대박.
자, 갑시다.
뭐 있었어요 안에? 어, 열렸다.
에?
어, 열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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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렸어.
오케이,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그 뭐야, 뭐야 이거?
이거 하, 아까처럼 하키 아니야 설마? 뭐야 이거? 어, 어, 열림!
진짜 하키인가?
막 열리는데?
아닌데? 에? 그러니까 살짝 열리잖아요.
네.
뭐야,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너무 잠깐 열리잖아. 어?
안 밟으면 애플이 열리죠? 밟으면 열림? 어, 열리는데?
잠깐만요. 아, 내 걸 내가 밟아버리면 안 되네. 뭐야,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그러니까 밟으면 다치잖아.
이거 버튼은 상관없고 이거를 어? 애플님 눌러보셈!
에?
밟아보셈 님 거. 막, 막 눌러보셈. 왜 또, 또, 아, 이거 하키 맞나 본데?
아무것도 아닌데요.
어, 열리는데 나는? 밟으면?
그러니까 봐봐요. 제가 지금 아무것도 안 눌려있으면 저렇게 열려있다가 님이 님 거 밟으면 님께 다치는 거예요. 밟아봐요, 님 거. 네.
네. 아, 깜짝이야.
난 도대체 이게 뭔지 모르겠거든요.
어, 잠시만, 이거 잠시만요. 아씨, 짜증나.
그러니까 하키가 맞네요. 하키가 맞긴 맞는데,
됐고, 나는 누르면은 아, 타이밍이 중요하네.
아, 이거 가서 종이를 계속 또 주워 먹어야 되는구나. 아, 나 종이 두 개니까
하나, 둘, 셋.
된 거 아니야? 야, 솔직히 저기까지 갔으면 이거 성공으로 쳐줘라. 이건 에바다.
아, 헛.
아, 나. 야, <laughs>
아니 이게 던지고 타이밍 있게 밟아야 되나?
되지 않니? 아니, 이게 맨 여기서 멈춰.
잘 보셈.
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잘 보셈. 던지고 타이밍 있게. 아씨.
어허.
하나, 둘, 셋.
아이템 두 개가 겹치는 것도 있긴 한데, 아니 애초에 봐봐, 저기서 멈춘다니까요. 아무리 잘 보내도. 높이, 높이 때 날려도 여기까지밖에 안 돼. 위를 보면 아이템 위에 부딪혀버릴까봐. 한번 최대한 위로 봐볼까요? 핫! 안 돼.
그 버튼 처음 거 눌러보세요. 처음 거 누르면 열리잖아요, 지금.
아니에요. 안, 안 밟아야 열리는 거, 안 밟아야 열리는 거예요, 이 아저씨.
아, 봐봐. 눌러, 아, 눌러보세요.
봐봐요, 열려 있잖아요.
어, 나는 왜 닫혀있는 걸로 보이지? 지금? 지금 닫혀있는 거죠?
아니, 여기 지금 열려 있는 거고 밟으면 닫혀버리잖아요. 그리고 밟은 게 떼지면서 이제 빛이 나는 거예요, 잠깐.
어, 나는 왜, 이거 보세요.
예?
내 거 봐보세요. 보임? 난, 난 누르면 나옴. <laughs> 봐보세요.
자, 열려 있죠?
아, 이게 열려있는 거예요, 지금 이게?
네, 열려 있죠?
아, 아, 죄송합니다.
아저씨?
아, 제 눈이 사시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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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들어와, 근데, 저거. 와, 미쳤네, 이거.
아, 그냥, 그냥 저기다 넣어. 그냥 넣어, 그냥 넣어, 그냥 넣어. 도대체, <laughs> 도대체, 날 얼마나 더 빡치게 할 거야. 니 빨리 집어넣어요, 종기 그냥. 아, 아, 야, 깼다! 아, 아, 이제 여태까지 했던 거 다 한 번씩 하는 거야, 설마 이거?
아, 또 있음.
님, 이번엔 creeper 뒤집힌 모양임? 자, 보셈.
아, 좋다.
어이!
이야, 잘 보인다. <laughs>
Creeper 뒤집힌 모양임?
애플님이 한번 해보실래요?
그럴까요?
제가 도와드릴게요.
아, 나. 자, 여기네요.
원래 탈출맵은 이렇게 부시면서 해야 재밌는 거예요.
아, 솔직히 너무 머리가 아픕니다. 이거 뭡니까, 이게. <laughs>
좋았어.
어, 그 다음에 여기 두 개. 그 다음에 여기 네모나게 두.
애플 학생, 빨리 안 하세요!
뭐야, 여기 왜 당겨졌지, 미리?
내가 당겼거든요.
됐다. 누구 마음대로 먼저 당겨요. 헷갈, 헷갈리잖아요. 뭐야.
어?
자, 이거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너무 오래 걸리는데 잠깐만 이거 지나가 보자.
아,
도대체 얼마나 했는데? 뭐야. 님 이거 밟아봐요.
여기 있네, 발판 마지막에. 위에, 위에, 위에.
네?
위에 올라가면은 발판이 있어.
아. 아, 뭐야 이거. 아, 나. 뭐야, 나 왜 안 날아져?
니마, <laughs> 뭐 쓰죠?
됐다. 야, 저거 왜 마, 도대체 마지막 라운드까지 어디까지야?
이게 끝 같음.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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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끝이 같음.
아. 야, 우리 아직 사십구였는데? 봐봐, 오십 하나 더 있어요.
이게 마지막 아니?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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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가봐요. 야, 너무하잖아. 뭐, get ready. 뭘 레디해.
발리라고?
그, 레, 준비하라고 했는데 뭐야? 어, 렉에, 렉에 준비하라는 건가? 아니 세상에 엄청난 렉이야.
어. 설마 둘이 싸우는 건가? 둘이 맞짱 뜨라는 소린가 여기서 이제?
생각하는 게 왜 그래요? <laughs>
어, 버튼 열렸다!
뭐야? 아, 우리 죽이는 거네요, 그거.
여기 버튼 있음!
아, 그러니까 그 버튼 눌렀더니 지금 방금 나왔잖아요, 그거.
아, 그래?
뭐야 이게? 렉도 엄청 걸리고 반짝반짝거리고.
어, 열렸다! 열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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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렸다.
어,
어, 용암인데? 여기요? 뭐 있어요?
이거 그냥 이게, 이게 끝 아니에요? 버튼을 막 눌러보자.
어?
설마 이게 끝이니? 진짜로? 우리 죽이는 게? 개고생 후에 죽이는 게 끝이니? 아, 그런 거였어? 아유, 그런 거였으면 미리 말을 하지. 그럼 안, 안 시작했을 텐데. <laughs>
개어이없네.
여기서 우리, 우리 그냥 무조건 죽이는 게 끝이야?
<laughs> 설마 용암 하나하나씩 찾는 거 아니겠지?
이거 아무리 봐도 우리 죽이는 거잖아.
갤러드!
자, 죽어보자 한번. 죽으면 딴 데를 갈 수도 있다는 시청자의 의견이 들어왔어. 아니야, 오십으로 와요, 여러분.
어?
이게 끝이에요. <laughs>
어? 아, 이게 마지막 맞네. 애플님 일로 와보세요.
왜요?
여기 문이 열리면은 열림.
아, 뭐야, 거기 열려요?
예.
아, 그럼 여기서 이, 이 생쇼를 다 버티고 살아남으면 엔딩을 볼 수 있는 거임?
예.
박수 칠 정도로 우리가 다른 건 아니지만
이게 제작자 얼굴 나오네요. 제작자 터트리라고.
그러네. 그래도 마지막에 자기, 자기네들이 뭔 짓을 했는지는 안 해.
크, 이거 죽이면 되는 건가요 이제? <laughs> 벌써 죽이고 계시네요. <laughs> 오이. 오이. 이야, 화려하시네요.
크리스마스 트리처럼 만들어주겠어.
네, 이게 바로 멘붕.
아이고, 자기가 죽을 수단도 생각해뒀네. 그래, 잘가, 친구야.
이거 무지개토인가? 오우.
개가.
야,
여긴 또 옵시디언을 만들어서 터지지도 않았네. 아, 자, 여튼 여러분 저희가 오늘 또 한 시간 반에 걸쳐가지고 이제 또 촬영을 했는데 아마 이건 저희가 오늘은 막힌 부분이 없잖아 있어가지고 편집을 하면 엄청나게 짧아질 것 같아요. 예. <laughs> 지옥이네요.
정말 끝내주는, 예, 탈출맵이네요. 네, 정말
아, 정말 이십오 화까지 정말 모든 게 신나했는데 그 후에 한 뭐야 사십 넘어가면서부터 점점 꼬이기 시작했어요.
참, 멋있네. 근데 이게 애플님 그거 알아요?
아, 뭐요?
다른 사람들도 <laughs> 우리처럼 이렇게 했어요.
자, 여튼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합시다. <laughs>
굿바이!
뿅. 아.